오늘 운동은 스쿼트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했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 오늘 원래는 1회 RPE 8을 하고 그 다음에 1회 RPE 9까지 올라갈 계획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제 벤치프레스 100kg로 최대 개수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걸 하면서 허리에 현재 피로도가 좀 많습니다. 이게 벤치를 해도, 그러니까 스쿼트를 해도 데드리프트를 해도 허리에 피로도가 없는데, 벤치를 할 때 제가 너무 억지로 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다리로 이렇게 강하게 밀었고, 그때 허리에 살짝 근육이 뭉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 뭉친 느낌이 약간 평소보다 심하다 보니까 제가 앉기 전에 타이트함을 가져갈 때 상체가 살짝 넘어가듯 하면서 자연스럽게 360도 모든 방향의 타이트함을 가져갔었는데, 지금 허리가 불편하니까 몸이 이렇게 넘어가지지 않고 따라서 엉덩이라던가 후면을 잘 못 살렸습니다. 그래서 스쿼트를 할 때 느낌이 후면이 훨씬 더 안 쓰이는 느낌이 났고, 그에 따라 훨씬 더 평소보다 훨씬 더 무겁게 들렸습니다. 현재 다리라던가 이런 곳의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런 피로도 한쪽이 너무 긴장을 많이 해어 있다 보니까 허리의 피로도가 높다 보니까 결과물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약간 훈련을 계획을 수정해서 한번 이번 일주일 뒤에 살짝 스쿼트를 더 찌를지 말지 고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back-off 세트를 조금 더 가져갔고, 또 허리가 불편하다 보니까 몸통의 안정성이 많이 안 느껴져서 벨트를 차고 볼륨을 조금 더 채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약간 이벤트들이 많이 생기는데, 거기에 따라 이렇게 약간 훈련 계획도 수정하면서 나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상급자로 갈수록 더더욱 이런 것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수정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또 앞으로 한번 계획을 수정하면서 다음에 싱글 세트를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더 올라갈지 이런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살짝 아쉽고, 그래서 뭔가 이상한 짓을 사실 하면 안 되긴 합니다. 100kg로 최대 개수 채우는 것도 사실 훈련이랑 관계없이 약간 이벤트적으로 한 거라 살짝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이 항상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훈련을 이렇게 수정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나왔지만 스쿼트 back-off 세트 180으로 처음 하는 이런 영상을 보시면 벨트를 안 차고 앉을 때 후면의 타이트함을 잘 못 갖고 가니까 보시는 것처럼 엉덩이가 살짝 먼저 뜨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도 스쿼트를 하다가 많이 나타나는 부분일 텐데 제가 이 영상보다도 더 심하게 엉덩이가 먼저 뜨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앉으면서 후면의 타이트함을 잘 못 갖고 가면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먼저 뜨는 모습이 더 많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좀 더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게 영상으로 짧게 만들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엉덩이가 먼저 힙 슈팅처럼 뜨지 않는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프레스 마지막은 오랜만에 85로 했는데 80만 갖고 놀다가 85를 하니까 생각보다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